자, 이번 시간에는 아이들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. 자, 신경민 선생님은 아이가 둘이죠?
네.
예, 나중에 이 아이들이 커서 뭐 어떤 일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?
음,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본 건 없는 것 같은데요. 그냥 막연하게는 전문적인 일은 했으면 좋겠다.
한번
이런.
전문직.
예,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했어요.
네.
예.
그 저희 부모님 세대는 이렇게 좀 자녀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애가 태어나면 아, 뭐 애들은 다 저 먹을 거 갖고 태어난다.
네.
뭐 어떻게 해서든지 먹고 산다.
음,
뭐 잘 되는 놈 있으면 안 되는 놈도 있다. 이런 얘기를 하는데 예, 세- 이제 요즘은 아이가 뭐 하나, 둘, 기껏해야 셋이기 때문에 아이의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한 고민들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음, 네. 네, 맞아요.
어, 요즘 혹시 주변에서 엄마들이 어떤 직업을 제일 선호하는 것 같으세요?
어, 직업에 대해서 이렇게 막연하게 뭐 의사면 정말 대단하고 좋고 <laughs> 꿈의 직업, 예, <laughs> 꿈의 직업인 것 같다는 생각은 들고요.
아, 네. 아, 교수? 네.
예.
네, 제가 의과대학에 있는데 어머니들은 행복하시고 학생들은 힘들어 하더라고요.
네. 네. <laughs>
그래서 이제 뭐 보수도 좋고 뭐 사회적 위치도 높고 이런 거를 이제 많이 좋아하시는데 하나가 더 있어요.
네. 네. 하나가 더 있다는 거는, 아, 네가 좋아하는 걸 해라.
얘가 좋아하는 거, 네가 좋아하는 거. 그렇죠. 네.
얼핏 들으면 굉장히 좋은 부모님 같은데요.
네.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처음에 아, 너는 무슨 일이 하고 싶니?
음,
너 좋아하는 거 해. 뭐 하고 그 제가 이제 가끔 애들 학생생활 기록부를 볼 때가 있거든요.
네.
거기에 보면 어떤 날이 있냐면 부모님은 얘가 나중에 미래 어떤 직업을 가졌으면 좋은가요? 하는 거에 다 뭐 본인 잘하는 거, 본인 좋아하는 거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써요.
음, 음, 음.
아, 근데 여기에 되게 큰 함정이 있다는 거죠.
어떤 함정이 있나요?
저는 이제 아이 입장에서 볼 때 한 세 가지 정도 이제 이건 위험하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첫 번째는 뭐가 됐든 좋아하는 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
음. 아, <laughs> 네.
예, <laughs> 그렇죠? 예, 그렇죠.
뭐든 좋아하는 게 뭔지 얘기해봐.
근데 좋아하는 게 없으면 이상한 거죠.
네. 네.
뭐 좋아하는 게 없다고?
음,
그러면 이제 어, 난 제- 좋아하는 게 없어. 그러면 좋아하는 게 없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럼 너 나중에 뭐 하고 살 건데?
네. 음.
그러니까 이제 좋아하는 게 없다는 게 마치 무직으로 살 거야.
또 좋아하는 게 없을 수도 있는데 이게 문제인 것처럼 들릴 수가 있겠네요.
그렇죠.
예.
예. 그러니까 어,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좋아하는 걸 어떻게 해서 찾아야 돼.
음.
뭐 이런 강박으로 이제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.
뭐든 찾아야 돼.
예. 그래서 좋아하는 거가 그냥 좋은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요즘은 엄마가 너 좋은 거, 너 좋은 거 해, 하고 싶은 거 할 때는 이게 보통 현재에서 안 끝나고 이렇게 미래를 쭉 간다는 거죠.
음, 네. 아, 나중과 연결시켜서.
뭐, 그렇죠. 뭐 예를 들면 아이가 인형놀이를 하는데 그래 너는 평생 인형을 만들며 살아라 이러진 않죠. <laughs> 그렇죠?
네.
예. 뭐 저는 어렸을 때 딸기를 되게 좋아했는데 그래 너는 딸기밭 장사, 뭐 딸기밭을 해라 이러진 않았어요. 저희 부모님이. 근데 역시 미래하고 연결시켰어요.
음,
어떻게 했냐면 넌 나중에 딸기밭에 시집가라.
아, 시집가라. <laughs> 옛날에 그런 얘기는 <laughs> 많았던 것 같아요.
딸기밭 주인에. <laughs> 네. 자, 근데 뭐 저 때는 이제 여자 시집 잘 가면 되지 뭐 이런 사고방식이 있었는데 요즘 안 그렇잖아요.
예, 예, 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빨리 찾아. 어떤 거든지 좋아하는 걸 찾아서 찾아.
음,
찾으면 엄마가 시켜줄게.
도와주, 서포트 해준다라는 거죠.
그렇죠. 예.
음.
자, 뭐 애들은 뭐 좋아하는 게 눈에 띄는 게 있나요?
좋아하는 게, 뭐, 티비 보는 거, <laughs> 게임 하는 거.
음,
그걸 제일 좋아하죠, 사실 아이들이.
아, 직업과 연결돼서 이걸 좋아해서 쭉 가면 되겠다 뭐 이런 거.
딱히, <laughs> 딱히 없는.
네. 이게 사실 엄마 나는 영어가 너무 좋아요.
예.
나중에 뭐 세계를 다니면서 뭐 통역을 하고 싶고 이런 애들은 없어요.
음, 그죠.
예.
네.
그러니까 어 그거를 찾아서 연결시켜주는 건 이제, 이제 엄마의 이제 역할이 되는 거죠.
음,
근데 얘가 이렇게 영어책을 주니까 좀 읽어. 그리고 관심을 좀 보이면 자, 그 다음 단계는
음. 영어 공부를 좀 본격적으로 시키는 거죠.
그렇죠. 네. 그래서 이제 알아보죠. 학원이 나을까?
네.
뭐 이게 전화 오는 게 나을까? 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좋아하는 게 이제 학습으로 이제 연결이 됩니다.
음, 네.
그래서 아, 그럼 이제 우리, 우리는 그냥 영어를 잘하는 걸로 먹고 살면 되겠네.
음,
하는데 한 서너 달 되니까 애가 너무 싫어해.
음, 그러, 많이들 그쯤 되면 싫어하더라고요.
그렇죠. 그래서 아 하고 선생님한테 물어보니까 얘가 영미, 영어에 흥미가 없는 것 같대.
음,
자, 그럼 이제 그 다음에는 아, 영어를 안 좋아하나 보다. 그럼 뭘 딴 걸 좋아하지 않을까?
음. 근데 이 길은 아닌가 보다.
그렇죠. 바로 그겁니다. <laughs> 음, 이 길은 아닌가 봐.
음.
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뭘 시킬까요?
그럼 아이가 또 뭘 좋아하는지를 또 유심히 보겠네요.
그렇죠.
네.
수학은 좀 잘해야 될 것 같아.
음,
수학을 지난번에 보니까 돈 계산을 잘하더라, 잘하더라고.
음,
뭐 이제 이러면서 수학을 좀 시켜봅니다. 근데 수학은 굉장히 빨리 승부가 나요. 이게 빨리 싫어합니다.
음,
<laughs> 왜냐면 애가 조금 하면 진도를 막 빼거든요. 근데 거기에 적응하면서 좋아하는 애들은 못 봤어요.
네. 음, 음,
자, 그러면 이제, 이제 초조해져요.
네.
아, 얘는 공부머리가 아닌가 봐.
음.
자, 이제 공부머리가 아니면 어디로 가요?
그러면은 이제 또 다른 뭐 직업들을 찾아보겠죠?
그렇죠.
요즘에 뜨는 건 직업 중에 하나가 요리도 꽤 많이 뜨는 것 같고요.
아, 네.
운동 쪽도 <laughs> 볼 수도 있기도 하고.
이게 순서가 있더라고요. 이제 지금은 이미 요리까지 갔기 때문에 이제 선생님이 요리가 뜬다라고 이제 생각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처음에 엄마들이 아, 영어를 좋아하는 것 같아, 뭐 물리를 좋아하는 것 같아 이렇게 하면서 하다가 아, 공부머리는 아닌가 봐.
예, 예. 네. 음, 음.
이런 시기가 와요. 아, 얘는 공부머리는 아니야.
그런 시기가 한 언제쯤에?
보통 한 삼, 사 학년 때. 이제 일, 이 학년은 이렇게 연습을 막 시키면 점수가 좀 나옵니다.
아, 음, 네.
근데 그건 이제 기술을 하는 거거든요. 기술을 익히는 거거든요.
음, 예.
근데 한 사 학년이 넘어가면 그냥 반복 훈련만으로 이제 안 되는 시기가 오거든요.
음, 사고력도 좀 필요하고, 네.
그렇죠. 자기가 이제 응용도 해야 되고, 뭐 기억한 것들끼리 연결도 시켜야 되니까.
음,
근데 공부머리는 아니야. 근데 그 다음에 보통, 어, 음악을 시킵니다.
아,
음악은 조금 더 이걸 좋아해서 전문성이 있는 것 같거든요. 미술보다는.
예, 네.
미술은 재료도 다양하고 영역도 많기 때문에 뭔가 하나를 딱 잘하는 게 되게 멋있어 보이잖아요.
음, 네. 맞아요.
그렇죠.
그런 거,
뭐 바이올리니스트, 피아니스트.
예.
근데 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?
그럼 또 이제 좋은 선생님을 알아보고, 예, 학원을 알아보고, 예, 네.
그렇죠. 예, 알아봐야죠. 네. 와서 가르치는 선생님도 있고 보내기도 하고. 근데 이제 뭐 어느 날 보니까 애가 학원 가다가 중간에 딴 데로 샜어. 그리고 학원에 가서 간식만 먹고 와.
음, 네.
이제 뭐 이런 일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. 그러면 아, 또 피아노도 아닌 것 같아.
음,
근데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미술로 가고, 이제 미술로 간 다음에 그것도 아니면 이제 체육으로 갑니다.
음, 음, 남자애들은 또 운동 쪽, 예.
운동하고 뭐 여자들은 발레 좀 시켰다가, 음, 그 다음에 이제 남자애들 중에는 이제 축구 되게 좋아하는 애 있어요.
아, 네. 예.
그 한 반에 한두 명은 꼭 막 뭐 축구를 위해서 태어난 애들 같은 애들이 있어요.
<laughs>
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것들을 쭉 시키면서 이제 이 초등학교 시절이 흘러갑니다.
음,
그래서 삥삥삥삥 돌다가 이제 어느 날인가, 어, 너 좋아하는 거 해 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죠.
음, 그러면 어떤 얘기를 하게 되나요?
네, 제가 굉장히 기억에 남는 아이가 하나 있는데 이제 사 학년이었어요.
예, 네.
근데 얘는 축구를 너무너무 좋아해요.
음,
축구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공부도 잘해요.
음,
그러니까 이제 자, 애가 만약에 아들이 공부를 웬만큼 잘해.
예, 네.
근데 축구를 너무 좋아하면서 난 축구 선수가 될 거야. 그럼 선생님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?
축구를 일단 어느 정도 잘 한, 축구도 잘한다는 거죠.
네.
그럼 뭐 일단 해봐 꿈은 <laughs> 바뀔 수 있는 거니까.
나 축구 클럽에 들어가고 싶다 그래.
축구 클럽이면은 뭐 학교를 빠지고 가야 되는.
아, 학교 끝나고 이를테면 뭐 거의 매일 연습을 하고 그 연습은 따로 돈이 들어가고 그 대회가 축구 시합이 있어요.
아, 예.
시합은 주말에 딴 지역에 가서. 그러니까 그 라이드하고 돈 들고 뭐 이런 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
이게 본격적으로 이렇게 해줘야 되는, 아, 그러네요.
그렇죠. 본격적이라는 그 단어죠. 예.
아, 결정하기 아, 어려울 것 같은데요.
선생님도 막 재능이 있다 그래요.
아, 재능이 있다고요?
네. 그렇게 얘기를 해요. 축구 코치 선생님도.
네.
아, 뭐, 네, 너무 고민되는데요?
고민되죠? 예. 그러니까 이제 그, 그 아이의 아빠는 우리 아들이 보니까 축구도 잘해.
네, 네.
그리고 공부도 잘해. 그러니까 이제 아빠는 아, 좀 더 크게 되는데 자기는 걸고 싶은 거야.
아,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는 거네요?
그러니까 애한테 선택을 하라 했어요.
아, 애한테.
네가 박지성만큼 하면 아빠는 다 밀어줘.
음.
유학도 가고 다 밀어줘. 근데 그 정도가 아니면 그건 아닌 거야.
박지성만큼이 어느 만큼.
박지성은 세, 세상에 한 명 있죠. 그러니까 이 아빠는 뭐냐면 잘하는 거는 내가 밀어줄게. 근데 잘하는 건 그냥 잘하는 게 아니라 전국급 이상인 거죠.
음, 그래서 그 아이는 어떻게 선택을 했나요?
자, 뭐 아빠 저는 박지성이 될래요? 이랬을까요?
아, 되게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.
<laughs> 그렇죠. 일, 이 학년이면 그랬겠죠. 근데 이제 얘는 사 학년이었어요.
예, 그, 사 학년.
예, 그러니까 아, 그럼 저는 그냥 공부를 할래요.
네. 음,
그러면서 축구를 완전히 그만두게 됐습니다.
아이 또 잘하는 애였다고 하지 않았나요?
네.
어.
그러니까 이제 뭐냐면은 아빠 저는 그러면은 공부를 할래요 하는 순간 학원이 엄청 많이 늘어난 거죠.
음. 아, 축구를 할 시간이 없으셨네요.
그러니까 그렇죠. 축구를 할 시간이 없어졌죠.
어,
그래서 제가 참, 음, 제가 아버님 그러시면 안 돼요. 박지성이 될 거냐고 어떻게 그거를 약속을 받을 수 있어요 했더니 아니 애가 한 달 했으면 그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아 저는 평생 그 아이가 그걸로 되게 오랫동안 음, 세상은 나한테 기회를 충분히 주지 않았어.
음, 어,
이런 느낌으로 살아갈까 봐 좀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.
음. 아, 좀 안타깝네요. 뭔가 좋은 취미도 잃어버린 느낌이에요.
그렇죠.
예.
축구공, 축구공 볼 때마다 슬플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뭔가 이렇게.
다음번 전 축구에 대한 다른 감정이 생겼을 것 같아서.
그렇죠.
네.
뭐 잃어버린 첫사랑 같을 것 같아요. 막 선수들이 나오면 아 내가 저기서 뛸 수도 있었는데 뭐 이제 이런.
네. 예.
그래서 사실 좋아하는 거가 애들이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봤을 때 옛날보다는 훨씬 대답을 덜해요.
음.
혹시 느끼세요?
음.
딸은 혹시 너 뭐 좋아해? 그럼 뭐라 그래요?
딸은 그림 그리는 게 좋다고는 하더라고요.
아, 그럼 미술가로 키우시겠어요?
저는 그럴 마음이 <laughs> 없는데
엄마 나 미술가로 클게. 그러면
분이 지금 뭐 아티스트가 되겠다. 아티스트가 뭔 말인지도 모르는 것 같은데 막 <laughs> 그렇긴 하고 있는데.
아, 네. 엄마가 애가 좋아하는 거에 관심 별로 없으시군요.
예.
<laughs> 자, 근데 이제 엄마가 넌 뭘 좋아해? 그럼 뭐, 아, 나 아티스트가 될래. 아, 그래? 그러면서 혹시 주변의 친구들은 어떻게 할 것 같아요?
주변, 아, 제 친구들.
내 친구라면.
음, 그냥 이렇게 맥락에 따라 아티스트면 정확하게 아티스트의 의미를 알려주고, 이제 구체적으로 좀 더 구체화하면서 방향을 잡아 나가, 그죠, 뭐, 디자이너인지, 뭐, 그냥 단순 미술인지.
예. 어디를 보내겠죠? 근데 이렇게 궁금한데 다른 아티스트가 뭐라고 생각해요?
네. 제 생각에는, 그러니까 디자이너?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. 그 구체적으로 안 물어봤는데. <laughs> 오빠가 아티스트 하길래 자기도 아티스트 했나 보다.
아, 오빠도 아티스트라 그래요?
오, 오빠는 너무 많아가지고, 예, <laughs> 그래서, 예.
아, 알겠다. 오빠가 한 단어 중에 제일 멋있어 보여.
멋있어 보이는 거.
그르, 그렇지.
그래서 제가 크게 뭐 관심을 막 두면서 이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음, 그러네. 음, 디자이너도 멋있게 들리잖아.
그쵸.
그건 거 같네요.
좋아하는 분야가 좀 그쪽에 오늘도 이렇게 제가 화장하는 모습에 얼마나 관심을 <laughs> 많이 가지고 보던지, 네.
아, 좀 있으면 뭐, 뭐 메이크업 코디 뭐 이런 얘기 나오겠네요.
예, 그런 쪽, 예, 얘기할 것 같아요.
예. 근데 이제 이런, 이런 엄마가 있다고 해보죠. 엄- 엄마 나는 뭐 화가가 될래.
음, 음,
아, 그래? 하고 이제 쭉 화, 이제 미술학원을 골라서 보내는 거죠. 근데 애는 그냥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고 싶은 거지 미술학원을 다니고 싶었던 건 아니에요.
네.
그래서 이제, 아, 엄마 그만할래. 아니, 네가 다니고 싶다 했잖아.
음,
그러면 뭐, 뭐 찰흙 만들기를 해볼래? 아, 요즘 찰흙 만들기 학원은 없죠.
음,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
아, 뭐 어쨌든 그럼 피아노를 해볼래?
예.
어, 피아노 좋아하는데 했는데 아니 재미없어. 그럼 네가 하고 싶다 그랬잖아.
음.
그럼 이제 얘는 뭔가가 좋다는 얘기를,
하면은 그 덫에 빠지는 느낌, 덫에 걸, 덫에 걸리는 느낌이겠네요.
그렇죠. 무서운 일이 생기는 거죠. 근데 이제 엄마 물어보면 넌 뭐가 좋아? <laughs> 그러면
<laughs> 그 눈빛이.
그러니까 이제 내가 신경현생이 이미 이제 나하고 같이 있었던 시간이 끝나고 이제 다른 직장을 갔잖아요.
예. 네. 네네.
근데 이제 내가 신경현생은 요즘 뭐 어떤 분야의 연구를 에 관심이 있어? 이러면 어떤 마음이에요?
막 이것저것 하는데 뭔가, <laughs> 네.
논문 써야 되지?
<laughs> 이런,
어, 어디에 관심 있어?
어, 일단 뭐든
<laughs> 예.
구해지면 해야죠.
뭐 재미가 없어 보이잖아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이게 좋아하는 게 잘하는 걸 연결되는 순간 모든 흥미를 잃어버리게 됩니다.
맞아요. 맞아요.
그래서 이제 예전에 비하면 이제 엄마들이 훨씬 아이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미래에 얘가 뭘 하고 살면 좋을까?
예. 음, 음.
뭐 이런 이렇게 꿈을 꾸게 돼요.
맞아. 애가 또 한두 명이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자연스럽게.
그렇죠. 예. 그래서 아무 엄마도 우리 애는 그냥 사무직으로 살다 죽을 거야 뭐라든지 뭐 노동을 하지 않을까?
음,
뭐라든지 <laughs> 이런 생각을 안 해요.
안 하죠.
예. 그러니까 이제 선택이 제한되어 있고 이 선택 안에서 어, 애를 고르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이상한 방식으로 어, 너 좋아하는 거 해.
음, 음, 음.
그러면은 엄마 저는 소방수가 되고 싶어요. 그러면 어떻게 나올까요?
그건 너무 힘들지 않겠니? <laughs> 위험하지 않겠니?
아, 멋있잖아요.
어, 멋있긴 한데, 그걸 하려면 뭘 해야 될까?
음.
뭘 <laughs> 준비해야 될까?
엄마, 저는 그냥 요리사가 될래요.
그럼 일단 계란 후라이부터 한번 해봐라.
아, 그거 이거 아직 모르는 거야.
<laughs> 모르나요, 제가?
훌륭한 요리사는 공부도 잘한단다.
아,
네.
아, 네.
그래서 엄마로서도 제일 죄책감이 없는 게 뭘 막 시킬 때 얘가 좋아하는 걸 시킨다고 생각할 때 제일 뿌듯하고 보람이 있습니다.
음. 근데 사실 그 책임도 애한테 지우는 거잖아요.
그렇죠.
네가 좋아한다고 했잖아. 이게 얼마나 큰 부담이겠어요.
그렇죠. 이걸 이중 구속이라고 합니다.
네.
네, 그래서 제가, 음, 지금 제가 만나는 엄마들이 대부분 뭐 애가 좋아하는 거 하면 되죠 라고 얘기하는데, 음, 그 말에 얼마나 큰 함정이 있는지 예, 한번 좀 짚어봐야겠다 아, 싶어서 이제 이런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
그러네요. 음, 네. 네.
자, 신경에서 열심히 들었는지 알기 위해서 자, 어떤 함정이 있다 했죠?
네. 어, 좋아하는 것을 꼭 좋아하는 것이 있어야만 한다 라는 함정이 있다라는 거죠.
그렇죠. 그렇죠.
네.
좋아하는 게 없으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야.
문제가 있다? 네. <laughs>
네. 그 다음에
또 다른 함정이요?
좋아하는 건 잘한다는 거다. 예.
음, 네. 좋아하면은, 음, 좋아하니까 그만큼 열심히 하니까 잘하는 건 당연한 거지.
그렇죠.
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
또 중간에 답이 나왔어요. 열심히 해야 된다.
아, 열심히 해야 되는데 또 거기에 다 포함이 돼 있네요.
예.
오, 아, 좋아하기가 쉽게 좋아할 수가 없겠는데요.
예. 그렇죠? 그건 좋은 게 아니죠.
<laughs> 네.
<laughs> 예, 제가 요즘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, 어, 네.
네.
그래서 유튜브를 마, 만드는 건 아닙니다.
음,
그래서 저는 이런 거하고 전혀 상관없이 생선 회 뜨는 거, 뭐 <laughs> 이런 걸 봐요.
네.
그래서 그걸 보는 게 너무, 뭐, 아, 우리 애들은 엄마 좀 징그럽고 엽기적이라 그러는데, 그냥 좋은 거예요, 좋은 건.
좋아하시는 거죠. 생선 회 뜨는 걸 보는 걸 좀. 어, 예.
그렇다고 제가 생선 회를 뜨고 싶지 않습니다. 자, 뭐 아마 이 정도 됐으면 넌 뭘 좋아하니?
그죠. 네.
이런 스산한 질문은 이제 안 하실 거라고 <laughs> 생각이 됩니다.
음, 네. 좋아하는 거 그냥 온전히 좋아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겠네요.
네.
아이들이.
네. 자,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네. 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